안녕.
안녕.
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?
저희는 지금 운동을 하러 가고 있어요.
맞아요. 제가 다이어트 중이라서 맨날 운동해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하고 있다가 이렇게 규멍이랑 같이 하고 있어요.
맞아, 맞아. 여자친구가 꼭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는 뱃살이 너무 나왔어.
응. 오늘 아무튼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.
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화이팅! <laughs>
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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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, 뒤로, 옆으로.
다쳐. 하지 말라니까. <laughs> 음.
야, 벌레! <laughs> 검정 색깔 조그마한 거 기어다닌다?
<laughs> 그래? 먹어.
내가 또 운동하고 집 가서 내가 기가 막히게 맛있는 음식 한번 해줄게.
뭐?
오므라이스!
아, 진짜? 좋아.
오므라이스 어떤, 뭐, 달콤하게 해줄까, 짭짤하게 해줄까, 새콤하게 해줄까?
달콤 짭짤 새콤.
<laughs> 아우, no.
이거 부는 걸 왜 이렇게 좋아해? 여기 한번 봐줘.
응?
한번 봐줘. <laughs> 공룡 닮았어.
공룡?
응.
어릴 때 공룡이라는 별명도 있긴 했어. 무적 캡틴 사우루스라는 영화 알아?
몰라.
학교가 위험에 처하면은 학교가 갑자기 막 공룡 로봇으로 변해.
응.
그래서 그 안에 있던 학생들이 그 로봇을 조종해.
응. 응.
그 공룡 로봇을.
응.
그래서 막 적들하고 싸우는 거야. 자습하던 학생이 갑자기 로봇을 막 조종해. 안에서 이렇게.
난 카드캡터 체리 봤는데.
체리캅터 체리.
자기 웨딩 피치 본 거 다 알아.
어떻게 알아? 내가 신기한 거 하나 알려줄까?
뭐?
삼립 공장 지나가면은 호빵 냄새가 엄청나.
맞아, 맞아. 아침에 그때 갔을 때 진짜 빵 냄새 났었어, 그지?
빵 냄새가 엄청나가지고 배고파가지고 그때 내가 충격적인 거 알려줄까?
맞아. 뭐?
그리고 오분의 일도 안 왔어.
삼립 보이면 많이 온 건데?
반도 안 왔어. 우리 삼분의 일도 안 왔어. 나 믿어봐.
나 집 갈래, 그러면. 거의 다 온 거 같은데요? 우리 몇 분째 걷고 있어?
지금 저희는 한 사십 분째 걷고 있는 것 같아. 이거
어, 목마르지?
목이 너무 말라.
얼른 가서 뭐 마시자. 아, 오랜만에 하지도 않는 운동을 하려니까 아주 그냥 몸뚱아리가 아주 그냥 살려달라고, 살려달라고 아주 그냥 <laughs>
자만하질 않아? 몸뚱아리가 살려달라고 아주 막 장난도 아니야?
비명을 지르고 있어.
어? 진짜? 거의 다 왔으니까 좀만 더 힘내자.
알겠어요.
응.
화이팅!
바다가 보이기까지 한 오 분 전입니다. 오 분 전.
여러분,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.
사람이 하나도 없다, 그치?
응, 특히 여기는 평일에 사람이 진짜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규멍이 사는 데가 공단이라서 주말에는 진짜 유령도시래요. 그지?
맞아. 근데 가끔 그런 게 좋을 때도 있어.
조용하니까.
어, 쉬고 싶을 때 조용하면 잠도 잘 오고 창문 열어놓고 딱 낮잠 때려요.
저기 바다가 보이시나요?
응? <laughs> 매점에 가서 마실 걸 사오도록 하겠습니다.
내 말한 그 커피.
음.
그죠?
뭐 마실래?
어? 뭐 마셔? 블루 레모네이드 마실래? 자기는 어떤 거?
나 아이스 블랙 이거 커피.
어, 어딨어? 이거야?
응. 그 구슬 아이스크림도 있다.
어? 구슬 아이스크림 있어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희한하게 아내들 눈엔
라면 크기 좀 신기하다.
그러니까.
감사합니다. 얼음컵은 그냥 주신 거예요? 네? 얼음컵은 따로 가격이 없어요?
그냥 이렇게
아.
바보.
아, 내 눈에
<laughs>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 제 뒤에서 아, 왜 나, 여기 쓰레기통 저기 있다.
음. 언젠간 먹고 말 테야.
그렇죠. 아, 이소라의 신청곡을 신청해
왜? 괜찮아, 괜찮아. 닦으면 되지.
됐어.
휴지 저기서 갖고 올게, 내가. 지금 다이어트 운동하러 온 건데 라면 먹을래래요, 저한테.
아이,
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?
됐어.
잘 마실게요.
응.
수고하세요.
감사합니다. 갈매기! 음.
아, 쟤 진짜 가만히 뭐 냅두는 꼴을 못 봐. 저 갈매기가 자기한테 복수하잖아.
나한테
그니까 왜, 왜 그렇게 혼냈어, 갈매기를.
<laughs> 어, 무서워.
무서워 죽겠네. <laughs> 쟤 왜 저래, 무서워.
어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 어.
무서워 죽겠어. 엄청나게 날아.
목소리 일어나. 어, 아, 이상.
무서워. 저리로 가있자, 빨리. 매기야, 미안해. 내가 대신 사과할게. 진짜 이상한 애야, 그치?
아!
하지 말라고.
말라고? <laughs> 고고고. 너무 예쁘지?
응. 지금 물이, 물이 다 빠졌어요. 저기 보이는 게 인천 송도입니다. 동네에 이런 곳이 있다니 아주 좋은 곳에 사는구만.
여기 앉아.
고마워. 자기 앉을 땐 안 닦아도 돼?
어, 난 괜찮아. 여기 앉아.
응?
음. 너무 맛있는데?
맛있죠? 앞에 보이는 야외 수영장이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운영을 안 하다가 과연 올해는 할런지, 그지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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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해, 올해부터는 할 것 같지 않아?
응. 음. 피곤하지?
너무 피곤해요.
<laughs> 우리 규멍이는 밖에 나가는 걸 좋아하는데 나가면은 금방 방전이 되는 스타일. 근데 또 집에 들어와서 쉬면 또 나가고 <laughs> 싶어지고.
이랬다 저랬다가 왔다 갔다.
어, 한번 마셔볼래, 커피?
마셔볼까? 좀 이따 좀 이따 남겨줘, 내가 좀.
안 써.
안 써? 달, 달달한가?
달달하진 않은데 안 써.
블랙커피였나?
응.
해장국집 입구에 있는 밀크커피 기계 있죠, 백 원짜리. <laughs> 그게 너무 맛있어.
가서 오므라이스 만들 수 있겠어?
충분히 만들어줄 수 있지.
응.
너무 무리하지 마. 금방
이제 자기 트름을 해도 내가 미동도 안 할 거야.
자기가 솔직히 더 많이 하잖아.
난 트름 잘 안 하지.
뭔 소리야. 맨날 시도 때도 없이 하잖아. 지금도 해봐.
내가 트름을 시도 때도 없이 한다. 그리고
아, 더러워.
일부러 한 거야 지금.
거짓말하지 마. 자기 트름쟁이야. 어, 시원해. 땀이 다 말라서 샤워 안 해도 되겠다.
자기야, 누가 봐도 지금 겨드랑이 젖어 있어.
어? 아, <laughs> 말려줘 자기야. 빨리.
자기를 말려야겠어.
나 말리지 마.
자기 돼지통구이. <laughs> 구워줄게 맛있게.
짜증나 진짜.
장난이야.
여자친구한테 돼지통구이래요. 진짜 인성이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요, 여러분.
아, 저 또 왔어.
이거 봐, 이거 봐.
우, 웃고 하잖아.
지금 규멍이는 지쳐서 멘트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어요.
너무 졸려요.
제가 대신 할 테니까 립싱크 해주세요.
응.
여러분, 저희는 이렇게 사십 분 동안 걸어가지고 공원에 도착을 해서 맛있는 음료수도 먹고 이렇게 쉬고 있고요. 그다음에 에너지 충전을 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<laughs> 너무 힘들어서 걸어서 가지는 못할 것 같고요. 택시를 잡아서 택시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비밀로 해주세요. 내일부터는 더 많이 걸을게요. 그리고 다이어트 화이팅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규멍인데요. 저는 바보입니다.
어? <laughs> 이상한데?
<laughs> 그리고 제 여자친구는 너무 예쁘고요. 빨리 해줘. 그리고 제 여자친구, 그리고 제 자기 미워. 그리고 제 여자친구는
제 여자친구는 못생겼습니다. 아이.
아니 립싱크 마음에 담아있는 말 꽁트하지 마. 어, 저 갈매기가 너무 시끄럽게 구네요. 아주 그냥. 아까 규멍이가 내쫓아가지고 지금 복수하려고 온 거 틀림없어.
친구들 다 데리고 왔어 지금 애들.
얘들아 여기 있다. 빨리 붙여.
제가 규멍이라면 아까 니 괴롭힌 애가 누구야? 제가 규멍이라면 제 규멍이 빨리 물자. 빨리 괴롭히자. 시끄럽게 영상 못 찍게 괴롭히자.
<laughs> 어우, 오늘도 말 많은 규멍이야.
자, 그러면은 저희는 이만 오늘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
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, 알림 설정까지. <laughs> 안녕.
안녕.
안녕.